저희 뉴스룸에 국토연구원 공간정보사회연구본부 서기환 연구위원이 나왔습니다. 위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디지털 뉴딜로 정부가 2025년 대한민국의 대전환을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뭔가 좀 크게 바뀔 것 같긴 한데 정부가 그리는 우리 사회의 미래 모습, 뭐가 어떻게 바뀌는 겁니까?
먼저 우리나라는 2000년대 들어 이미 세계적인 IT 강국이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이후로도 지속적으로 발전을 해왔는데요. 디지털 대전환을 위한 기초 역량이 이미 갖춰졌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당장 2025년까지 정부가 그리는 미래 사회가 다 실현되지는 않겠지만 아마 미래의 우리 사회의 모습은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 나오는 그런 국가나 도시, 기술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네.
예를 들면 드론 택시가 하늘을 날아다니고 자율주행차가 부분적이긴 하지만 교통 수송의 일부를 분담하리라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3차원 디지털 트윈 도시 모델을 이용해서 가상현실 또는 증강현실을 이용한 서비스나 게임 같은 것들이 일상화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지난 수요일에 정부는 과학기술 미래전략 2045를 발표했는데요. 여기서도 공상과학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다양한 기술들이 소개됐습니다.
네.
예를 들면 인간의 두뇌의 기억력을 보조하는 메모리 칩을 부착해서 치매와 같이 뇌질환이나 뇌기능 저하를 극복하는 그런 기술들이 소개되었습니다.
아하. 네.
네.
획기적인 변화가 있긴 있겠네요. 자, 그런데 말씀 들어보니까 지금 가상 공간, 현실 공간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말씀해 주신 그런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요, 가상 공간과 현실 공간의 벽을 허물어버리는 그런 기술 개발이 긴요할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이걸 디지털 트윈이라고 부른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디지털 트윈의 개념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를 현실 세계를 가상 세계에다 그대로 반영하여 실세계와 가상 세계를 실시간으로 통합하는 그런 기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윈이라고 하면 쌍둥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현실 세계와 똑같은 쌍둥이를 가상 공간에 만들어 놓고 그 사이에 실시간으로 오갈 수 있도록 만드는 거군요.
예, 정보가 데이터가 오가고 그 데이터를 분석하는 그런 기술인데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디지털 트윈은 현실 세계의 물리적인 자산 그리고 그에 상응하는 가상의 쌍둥이 모델, 이거 흔히 이제 보통 컴퓨터상에 구현되는 3차원 데이터 모델을 이야기합니다.
네. 네.
그리고 실세계 자산에 부착된 센서와 센서로부터 수집된 빅데이터, 그리고 이를 분석하기 위한 분석 모델, 그리고 이것들이 다 담겨지는 클라우드 기반의 플랫폼으로 구성되는데요.
이런 플랫폼을 통해서 센서로부터 현실 세계에 있는 객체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그 데이터를 분석해서 사전에 시뮬레이션 하거나 또는 미래를 예측해서 능동적으로 현실 세계를 컨트롤하는 그런 개념이 디지털 트윈이 되겠습니다.
아하. 네, 그러니까 현실 세계를 똑같이 가상 세계에 만들어 놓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상호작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군요.
맞습니다. 예.
네. 사실은 우리도 최근에 가상 공간을 경험한 때가 있습니다. 지난 5월 5일 어린이날이었죠.
네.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청와대에 직접 오질 못하니까 대통령이 청와대를 가상 공간으로 만들어서 개방을 했었죠.
네.
자, 이 디지털 트윈을 통해서 뭐 방금 말씀드린 청와대뿐만 아니라 큰 도시 전체라든지 또는 뭐 지하 공간까지도 3D로 이제 구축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3D 이 3차원 공간 정보를 만들므로 인해서 어떤 경제적 효과가 있을 수 있는 겁니까?
사실 경제적 효과를 묻는 질문에는 항상 답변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약간 예언을 해야 되니까요. 네.
네네. 그렇지만 저는 과거 2차원 공간 데이터 구축이 가져왔던 어떤 경제적 성과를 근거로 3차원 공간 정보가 구현되었을 때도 장밋빛 전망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하.
먼저 예를 들면 구글맵을 이용해서 등장한 기업 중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버나 에어비앤비, 뭐 그랩 같은 플랫폼 기업들이 있는데요.
네.
우리나라에도 다음 지도나 네이버 지도를 이용해서 카카오택시나 배달의 민족, 그다음에 다방, 직방, 다양한 분야에서 이런 기업들이 생겨났습니다. 근데 이들 대부분 기업은 기업 가치가 수조 원에서 수십조 원에 달하는 유니콘 기업들인데요. 만약에 2차원 인터넷 지도와 위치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플랫폼 기업들이 없었다면 이런 기업이 애초에 생겨날 수가 없었던 거죠.
네. 불가능했겠죠. 네.
예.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이 3차원 데이터도 중요할 거라고 보고요. 사업 초기에 이 2차원 그 플랫폼 기업들이 지도를 공급받은 게 정부가 생산하는 데이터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정부의 그런 3차원 데이터 구축에 대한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3차원 공간 정보를 구축했을 때 정부 측면에서는 인프라나 행정의 효율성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민간 기업들은 지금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발굴해서 또 다른 유니콘 기업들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보면 정량적인 경제 효과를 말씀드리기는 참 힘들지만 기대되는 경제 효과는 상당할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또 해외 사례 중에 하나는 이 2019년 영국의 국가인프라위원회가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 노후화된 기반 시설을 3차원 디지털 트윈으로 구축해서 거기서 생산된 데이터들을 공유했을 때 약 76조 원의 경제적인 편익을 취할 수 있을 거라고 예측한 바 있습니다.
네. 아하. 네, 잘 알겠습니다. 사실 말씀하셨듯이 2차원 지도와 이 3차원 지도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을 것 같은 게요. 뭐 문외한인 제가 생각해 보더라도 2차원 지도를 활용하면 뭐 예를 들어서 땅 위를 달리는 자동차 정도가 길을 찾아서 갈 수는 있겠죠. 하지만 말씀하신 드론 택시를 상상해 봤을 때 이건 그 길만 찾아간다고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높은 건물이 나타나면 부딪힐 수가 있거든요.
맞습니다.
따라서 이 3차원 정보가 얼마나 중요해지나 이런 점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정밀 도로 지도. 이것은 자율주행차하고도 밀접한 연관이 있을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정밀하면 정밀할수록 또 사고가 덜 날 것 같고 안전할 것 같단 말이죠. 앞으로 어떤 과제가 있을까요?
먼저 자율주행차는 이 각종 센서가 탑재되어서 도로와 도로 주변 환경을 실시간으로 인식하고 분석하게 됩니다.
네,
마치 이제 인간의 눈이나 뇌에 해당하는 그런 장치들인데요. 만약에 정밀 도로 지도가 없다면 자율차가 인식하는 차량의 위치와 실제 이제 도로상의 위치가 일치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제 사고 위험이 굉장히 높아질 수 있고요. 특히 실세계의 도로 정보는 수시로 변화하는데 이러한 변화 정보가 정밀 도로 지도에 실시간으로 갱신되지 않으면 당연히 이제 사고 위험이 높아지겠죠.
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정밀 도로 지도를 실시간으로 갱신하는 그런 기술들이 반드시 개발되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네요. 초반에 말씀해 주신 이 현실 공간과 가상 공간이 주고받아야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군요.
네,
현실 공간이 무엇인가 바뀌었을 때 그것이 실시간으로 가상 공간으로 이렇게 투영이 되지 않는다면 큰 사고가 날 수도 있다는 것이네요.
맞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이제 도로나 철도라든지 터널, 이걸 우리가 사회 기반 시설, 영어로는 SOC라고 부르죠. 이것을 디지털화하는 사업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시설들이 굉장히 이거는 물리적인 시설인데 이게 디지털화된다. 이게 어떤 의미일지 무슨 사업들입니까?
먼저 국토교통부는 노후교량의 가속도 계측기를 설치해서 실시간으로 구조물의 모니터링을 하는 그런 교량 IoT 관리 시스템 구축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네. 아하.
특히 올여름처럼 유례없이 긴 장마와 잦은 폭우로 전국 각지에서 많은 산사태가 일어났는데요.
네.
정부는 2025년까지 산사태 위험을 높이는 비탈면 약 500개소에 GPS와 음향 센서 등을 설치해서 사전에 자동 감지하는 그런 상시 모니터링 시스템도 구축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또 자율주행 자동차가 도로 인프라나 혹은 다른 차량과 상호 통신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디지털 도로망, CITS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것도 이제 구축을 확대할 계획에 있습니다. 그 밖에도 터널 내 화재 사고 발생 시 차량 진입을 차단하는 방재 시설 원격 제어 시스템이나 혹은 철도 관련 전기 설비에 IoT 센서를 부착해서 고장이나 이런 것들을 사전에 감지하는 스마트 철도와 같은 사회 기반 시설 전반에 IoT 기반의 스마트 기술을 도입할 예정이고요. 이것들이 추후에 디지털 트윈과 연계가 되면 바로 우리가 그리는 미래의 모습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네. 다리가 하나 무너지기 전에 수만 번의 어떤 징후가, 작은 징후가 나타난다. 뭐 이런 법칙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예.
그거를 그러면 이 디지털화를 통해서 미리 감지하고 조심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이 사회 기반 시설의 디지털화는 국민들의 안전과 매우 밀접한 그런 문제인 것 같거든요. 재난 대응에 있어서 앞으로 좀 어떤 부분들이 보완이 돼야 할 걸로 보십니까?
먼저 우리나라는 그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라 재난 대응을 사전 예방, 재난 발생 전 대비, 그리고 재난 발생 시의 대응, 재난 발생에 따른 복구의 4단계의 대응 시스템을 따르고 있습니다.
네. 네.
SOC 디지털화는 사전 예방과 대비의 단계에서 매우 효과적으로 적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거 SOC와 관련된 재난재해를 유형별로 나누고 당시 재난재해 발생에 영향을 미친 다양한 데이터를 2차원이나 3차원 공간 데이터와 결합을 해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합니다. 그리고 그 공간 정보는 재난재해에 발생하는 SOC의 정확한 위치와 주변 환경 정보를 제공하는데요. 이러한 데이터는 앞서 이제 SOC 디지털화 사업에서 언급했던 IoT 기반 상시 모니터링 체계와 연계를 해서 과거 어떠한 그 조건에서 재난이 발생했는지 또 앞으로 다가올 폭우나 태풍이나 이런 것들의 규모를 고려했을 때 방재 당국이 어떻게 대응할지 데이터 기반의 과학적인 대응을 모색할 수 있도록 지원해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하, 그러니까 일종의 재난과 관련된 빅데이터 시스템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 어떤 다리가 어떤 상황에서 무너졌고 어떤 징후들이 나타나고 하는 것들이 데이터로 쌓여서 이후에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를 조언해 주는 것이군요.
예. 네. 맞습니다. 예, 예측할 수도 있겠죠.
네.
예.
잘 알겠습니다. 자, 우리가 내가 왜 이 일을 하고 있나라는 걸 지인들과 얘기하다 보면 항상 결론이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정부가 이런 사업을 벌이는 이유, 물론 대한민국을 크게 바꿔놓겠다는 목적도 있지만 그만큼 중요한 목적 중 하나가 바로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디지털 트윈, 또 SOC의 디지털화 이런 걸 통해서 어느 정도의 일자리 창출이 가능할지 기대 효과를 좀 전망해 주시죠.
정부는 2025년까지 디지털 뉴딜에 약 58조 원의 예산을 투자할 예정입니다.
네.
또 그에 따른 일자리 창출 규모를 약 90만 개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90만 개. 네.
이 90만 개의 일자리가 모두 지속 가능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정부의 재정 투자가 일자리 창출에 긍정적인 효과를 낼 것이라는 데는 이견이 없습니다.
네.
아마 전에 없던 새로운 일자리도 반드시 분명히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만 정부가 제시한 일자리 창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숫자에만 연연을 해서 목표 달성하기 위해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일자리 창출에는 관심을 안 가진다면 이것은 사실 굉장히 단기적인 효과에 불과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부가 정말 지속 가능한 일자리 창출에 좀 더 관심과 노력을 기울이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일자리의 숫자뿐만 아니라 그 일자리의 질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달라. 중요한 말씀이네요. 한국판 뉴딜, 앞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의 100년을 설계할 만한 계획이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만큼 기대도 크지만 과제도 많을 텐데요. 연구하시는 분으로서 당부 말씀이 있으면 마무리 말씀으로 부탁드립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코로나가 촉발한 이 비접촉 문화가 세계적인 디지털 대전환을 앞당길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한국판 뉴딜을 통해서 이 위기를 발판 삼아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도약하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기원하고요. 한국판 뉴딜은 범정부 사업입니다.
네.
범정부가 힘을 합쳐야 성공할 수 있는 만큼 부처 간 이기주의를 내려놓고 적극적인 협력을 통해서 디지털 뉴딜과 그리고 그린 뉴딜 사업이 잘 추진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네. 현실과 가상 공간의 벽을 허물려면 부처 간의 벽부터 허물어라. 이렇게 한번 정리해보면 좋겠네요.
맞습니다.
자, 지금까지 국토연구원 공간정보사회연구본부의 서기환 연구위원과 얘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